사람은 괜찮아요. 사람은 굉장히 수탈하고 조금 부지런하기도 한다 하지만은 이 까다로움이 없어요. 없고 식성도 그렇고 모든 게 그래요. 모든 게. 근데 좀 명예를 얻고 이름을 알려라 했어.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여성 인물 준비했고요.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이 여성분 사람은 똑똑하고 착하고 밉상은 아니에요. 복스럽고 괜찮은데 건강관리 잘해야 돼요. 건강관리 잘해야 돼. 왜냐면 앞으로 먹는 음식에 대해서나 모든 면에서 건강관리 잘해야 돼요. 그래야지 몸을 자기가 활개를 치고 날개를 달고 세계나라 왕래할 수 있다. 사람은 착해요. 엄청 착해. 근데 화려한 직업을 가져야 돼. 우리 같은 무당이 되냐, 아니면은 마이크 잡고 아나운서가 하냐, 가수를 하냐 하는 형국인데 아랫옆 사람으로 나오네요. 화려한 직업을 가지고 인격에 많은 국민들한테 이목을 받으라 그랬어요. 그리고 집안에서도 이목을 받으라 그랬고, 사람은 착해요. 사람은 착한데 좀 잠이 많아. 잠이 많고 먹는 음식 관리 잘해야 되겠습니다. 잘해야 되겠어요. 건강이 좀 헤쳐나갈 수예요. 안 좋을 수예요. 음력으로 7월 8월 달에, 올해 음력으로 7, 8월 달에 이렇게 먼 길에 출행할 때 매우 조심해야 돼요.
아, 올해요?
좀 차로 놀랄 수가 비쳐요. 놀랄 수가. 그래야 이런 거 맞아야지 맞는다 그럴 거 아니요. 놀랄 수가 비치고 매우 건강을 관리 잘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굉장히 식성이 수탈해요. 까다로움이 없이. 사람은 괜찮아요. 사람은 굉장히 수탈하고 조금 부지런하기도 한다 하지만은 이 까다로움이 없어요. 없고 식성도 그렇고 모든 게 그래요. 모든 게. 근데 좀 명예를 얻고 이름을 알려라 했어. 86년생 여기 12월 26일을 놓고 보니까 우리 같은 무엇이라는 불의가 있어. 아주 윗변도 아닌데, 응, 우리 같이 이런 불의가 있어.
어,
이런 불의가 있어갖고 요 86년생이면 범띠거든. 여기가 이런 신기가 많아요. 신기가 많아. 신기가 많고 꿈도 틀림없고 직성도 그렇고 뭐 내 몸이 안 따라주면 산수갑상이가 다 가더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 무슨 촬영. 여기 연예인들 여기들이 촬영이라 가수도 촬영이라 그래요. 응? 연예인 계통으로 나가요. 연예인 계통으로 나가는데 금년 지나고 4년도 지나고 5년도 지나고 나면 여기도 6년도 붙으면 참 좋네. 6년도 붙으면 더 좋고 올해 가서 7월 8월 달만 건강 조심하고 차에 놀랄 수가 있어요. 길에나 어디나 계단이든 됐든 하여튼 다치는 수가 나와요. 그것만 지나고 나면 차츰차츰 나아지기 시작하면 한번 더 빛을 내고 더 이름이 난다 그랬어. 이름이 나고 하여튼 연예인 계통으로 나오는 사주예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연예인 맞으시고요. 오늘의 인물은 가수 송가인 씨라고 하고 누군지 아시죠?
아니요, 말만 들은 것 같아.
노래가 짜랑짜랑한가?
노래 엄청 잘하세요.
아, 그러니까 아무 노래나 잘 부르는 게 트로트라 그런가? 근데 이렇게 조금 창으로도 나가는 게 보이거든요. 그런 걸로도 보이고 하는데 하여튼 이제 조금 몸에 다칠 수가 있어. 몸으로 좀 안 좋아요. 안 좋고 이 집에 반드시 우리 같이 모셨던 양반 이런 부리가 있어요.
아, 그래요?
노래 갖고 히트 치는데 이렇게 창 비슷하니 또 하나 다시 새로운 게 또 히트 친다 그래. 노래 가서 7월 8월 지나놓고 음력으로 가을철에 봐봐요.
가을철.
그리고 가을철 지나고 나서 2년 안에 한번 이게 또 명예 얻을 거예요. 근데 하여튼 건강만 조심해야
다른 거는 다 너무 좋으신데 건강만 잘 챙기시면은 탄탄대로다.
돼. 예, 건강만 잘 챙기면 돼. 이게 왜 그냐. 그래서 한 번씩 고향 삼천을, 고향을 가서 한 번씩, 쉽게 말하면 고향에 가서 한 번씩 뭐라 그럴까? 대우를 해주라 그럴까? 여왕제를 모셔주라 그럴까? 이렇게 정성을 들여주라 그럴까? 이렇게 고향에 가서 정성을 한 번씩 들여주면 좋다 그랬어. 고향에 꼭 안 가더라도 정성을 한 번씩 들여주면 우리 같이 반드시 모시던 불이가 있거든요. 여러 불이가 있으니까 이거를 잘 우대를 하고 지나가면은 건강도 많이 나간다 하지만은 건강은 좀 조심해야 돼요. 건강은 매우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한 번 또 다시 명예를 얻어요. 히트 쳐요.
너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여기서 송가인 씨 컨텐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